너의 가장 빠른 점프로 뛰어. 공은 내가 가져갈게. 지금 이 위치, 이 타이밍, 이 각도로. 좋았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는 재우쌤.
요한쌤?
평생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정리부터 해보고 오늘 배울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배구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인 <laughs> 언더리시브에 대해서 배워봤죠.
언더리시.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세는 어떻게 하죠? 손 모양부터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네, 손모양은 이렇게 서로 엇갈려 잡아가지고 팔을 쭉 핍니다.
네, 엇갈려 잡아서 엄지 들고 쭉 펴주고, 그죠?
네.
이렇게 팔을 쭉 펴주는 게 중요합니다. 팔이 굽으면 안 돼요.
네.
팔을 쭉 펴주고, 그 다음에 다리 자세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리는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요.
네, 조금만 뒤로 올게요.
살짝만 구부려, 편안한 정도로 살짝만 구부려서 받습니다.
아, 그렇죠. 너무 앉아 있거나 그리고 너무 서 있거나 하면 공이 예상하지 못한 데로 왔을 때 빠르게 반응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편안한 자세로 다리를 굽혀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는 공을 쳐야 되는데, 리시브를 해야 되는데 어디로 받아야 돼요? 손목과 팔뚝.
손목과 팔뚝 사이.
손목과 팔뚝 사이 여기 부분이 생각보다 같이 모아두면 좀 평평해요. 이 부분을 동시에 맞춰서 공을 리시브 해야 됩니다. 그러면 리시브 할 때 팔만 이렇게 빵빵빵 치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공 받을 때는 한 발이 무릎 나가면서 아래에서.
그죠? 앞에 있는 공을 칠 때는 한 발을 나가면서 팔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온몸을 같이 팔도 올라가면서 다리도 자연스럽게 펴지면서 공을 리시브 해줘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더 리시브를 이제 혼자 연습하는 거 한번 해봤죠? 네. 그죠?
네.
한번 동민쌤이 시범 한번 보여볼까요?
전 안 됩니다. <laughs> 학생의 수준. <laughs> 자, 선생님 배구 배운 지 얼마 안 됐어요.
조금만.
정하고죠. 해볼게요. 몇 개 하는지 한번 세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디는 나가면 안 된다는 걸 정합시다. 요 네모 안에서, 요 네모 안에서. 여기 초록색 네모.
저희 그렇게 못 믿으시면 어떡합니까?
중간에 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초록색 네모에서 해볼게요.
너무 춥습니다.
네.
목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스피드 맞춰서.
목표 30개. 근데 입 모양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어디 가요?
요한쌤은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저는.
요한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00개도 가능합니다.
자, 시작해보세요. 아, 그러면 다리 안 떼고.
아.
다리 안 떼고.
다리 안 떼고.
네, 다리 안 떼고 해볼게요.
네.
<laughs> 하네.
<laughs> 그러면 한 발만 떼는 걸로.
아, 한 발씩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는 자유 자세로 정확한 자세로 해주세요. 정확한 자세, 다리 떼도 되니까. 정확한 자세로 좋습니다. 아, 박수!
네, 좋습니다. 우리가 혼자서 이제 리시브 연습하는 거 해봤는데요. 연속으로 해야 되고 내 머리 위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팔은 내가 공을 수직으로 맞게 이렇게 지면과 평행하게 위치돼야 되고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영상 때 보여줬는데 팔이 이거보다 들리면 어떻게 돼요?
공이 뒤로 갑니다.
뒤로 가죠? 그죠? 뒤로 가면 막 이렇게 허우적거리다가 공을 떨어뜨리니까 공은 평행하게. 약간 요령을 선생님이 설명해 주자면 이거 배드민턴에서도 비슷한 내용이었는데 사람이 앞으로 가는 게 더 쉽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번 이해할 수 있는 친구들 해보세요. 팔을 평행한 것보다 조금 아래로 놓고 살짝 살짝 앞으로 가면서 치면 훨씬 더 오래 이어서 리시브를 할 수 있어요. 한번 참고해봐서 둘 다 해보세요. 평행하게도 해보고 조금 아래에다가도 해보고. 잘 안되는 친구들은 지난번에 말한 것처럼 한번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연속으로 튕기는 거 연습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언더 리시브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그럼 오늘은 언더 리시브를 했으니까 오버리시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펴주면서 펴주면서 펴주면서.
너무 잘하는데?
오버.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유, 뭐야, 뭐야.
<laughs> 왜?
자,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 오버리시브까지 배워봤는데요. 자세부터 한번 해가지고, 아유, 민망해가지고. 자, 우리 오버리시브 자세부터 한번 다시 설명해 볼게요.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죠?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삼각형, 그리고 이 팔꿈치로 두 번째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자연스럽게 팔이 공을 담을 수 있게 살짝 이렇게 안으로 말아주면 여기 공을 담을 수 있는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자, 공을 손가락으로, 경민쌤이 한번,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둘러서 감싸주고요.
네.
근데 유한쌤, 손바닥이 닿아야 돼요? 닿지 않아야 돼요?
손바닥에 닿아야 돼요.
손바닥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안 돼요.
손바닥이 닿아야 된다고요? 손바닥에 닿지 않게 손가락, 뭐 좀 설명마다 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여기 손가락 마디 두 개가 공을 감쌀 정도로 손가락 끝으로만 이렇게 공을 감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언더리시브와 마찬가지로 팔만 이렇게 쭉쭉 하는 게 아니고요. 하체를 같이 피면서 피면서 해야 됩니다. 또 공이 오는 위치, 이것도 언더리시브랑 마찬가지 똑같은 내용인데요. 공이 오는 위치를 빠르게 찾아가서 자세를 잡고 오버리시브를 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언더리시브는 배구 경기에서 한 두 가지 정도로 사용되는데, 첫 번째는 리시브, 수비할 때 상대편이 보낸 공이, 돌아보세요. 언더리시브 하기에는 조금 높게 오면 요거를 언더리시브를 하기에는 불안하잖아요, 그죠? 지금 화면 좀 나오게 불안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오버.
오버리시브를 이용해서 수비를 하면 쉽게 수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해요. 이 공이 어느 정도로 오는지 파악을 빨리 해야 언더리시브를 자세를 잡고 있을지 오버리시브로 자세를 잡고 있을지 빠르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을 많이 보고 착지 지점을 찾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버리시브를 이용한 수비 말고 두 번째는
공격을 하기 위해서 토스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토스. 이름이 좀 다르지만요. 첫 번째 리시브를 통해서 공이 수비가 됐다면 그 공을 우리가 상대편에 더 공격적으로 보내기 위해서 세터라는 포지션이 공격수에게 공을 전달해 주죠. 이 전달해 주는 공을 공격수는 스파이크를 통해서 상대편 코트에다가 꽂아 넣습니다. 이렇게 보내는 걸 수비하는 것보다 스파이커가 공을 강하게 위에서 찍어 눌러서 바닥에다가 치는 공이 당연히 더 받기 어렵겠죠. 그래서 이렇게 토스를 잘 해서 공격수에게, 스파이커에게 공을 잘 전달한다면 우리 팀이 득점할 확률이 더욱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언더 리시브에 이어서 오버리시브까지 배워봤습니다. 이게 오버리시브를 이용한 토스도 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해 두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수비법을 배워봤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제일 화려한 어떤 거?
공격.
공격. 공격에서 어떤 게 있죠?
네 글자로
네 글자로
스파이크.
스, 파, 이,
스파이크.
붕.
<laughs>
붕.
그렇죠. 스파이크까지 배워볼 겁니다. 배구 경기에서 제일 화려한 기술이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랑 배구 경기를 하다 보면 막 무리해가지고 스파이크를 치려는 친구들도 많은데 정확한 자세로 배워서 정확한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스파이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